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십일 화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열왕기하 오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우리는 지금, 어, 엘리사의 사역들을 쭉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수넴 여인의 아들을 살리기도 했고, 뭐 독을, 독이 든 국을 이렇게 뭐 가루를 뿌려서 정화하기도 했고 등등등 굉장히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했는데, 오늘 나오는 이 본문 말씀은 성경에서 참 유명한 말씀입니다. 사실은 뭐, 어, 설명할 것도 없고 설명드리기 전에 저보다 훨씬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어, 교회를 다니신 지 얼마 안 됐고 또 성경을 처음 읽어보신 분들도 있을 거니까 그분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말씀을 묵상한다 생각하시고요. 잘 아시는 여러분들은 그냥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묵상해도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은 누구냐면 나아만 장군입니다. 우리가 이 나아만 장군의 얘기를 어려서부터 계속해서 들었고 저도 설교를 여러 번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본문을 가지고 설교할 내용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뭐 대충만 봐도 다섯, 여섯 편의 설교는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기보다는 전체적인 내용을 가지고 묵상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나아만 장군은요, 아람이라는 나라의, 어, 장, 장군이었습니다. 이 나아만 장군은요, 어, 아람을 살려, 살린, 아람을 그 이기게 한 아주 그 나라의 유명한 장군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까지도 하나님이 해주셨다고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일 절 보면요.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떤 분위기인지 아시겠죠? 크고 존귀한 군대 장관 나아만 장군입니다. 이 사람이 아람을 구했고 그래서 그 나라에서 매우 중요한 사람이다 라고 설명하면서 마지막에 하나 더 얘기하죠. 이 사람은 나병 환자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어요. 권력도 힘도 뭐 어떤 군사적, 군사적인 것도 명예도 뭐 부도 말할 것 없이 다 가지고 있었는데 딱 하나 모자란 게 있었다면 그게 뭐냐면 자신이 나병 환자라는 겁니다.
이 나병 환자가 어떤 사람인지 다 아시죠? 우리가 보통 하는 말로 치자면 문둥병이라고 얘기하고요. 오늘날로 의학적인 용어로 하자면 한센씨 병입니다. 어, 이 피부가 다 짓무러지고요. 또 안에 이런 조직들이 다 괴사되어서 나중에는 어, 발도 잘라내고 눈도 뽑아야 하는 그런 병이 이 바로 어, 나병입니다. 오늘날은 어느 정도 이 진행을 막고 또 완치가 되진 않아도 치료도 가능하고 어, 나병 환자들을 위한 보호시설이나 이런 것들도 충분히 구비되어져 있습니다. 어, 여수에 가면 애양원이라고 하는 곳에 어, 그 이런 나환자들이 모여 사는 그 촌도 있고요. 어, 지금도 소록도라고 하는 곳에 가면 이런 집단으로 생활하는 그런 곳이 있습니다. 어, 교계에서로 말하자면 예전에 일제시대 때 손양원 목사님이 이 나병 환자들을 모아서 어, 사랑을 보여준 그런 일들도 있습니다. 지금은 어느 정도 치유가 되고 또 함께 거주할 수 있는 시설도 있지만 그 당시는 그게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이 나병에 걸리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내린 저주라고 생각했고 고칠 수 없는 자기의 온몸이 썩어 들어가야 되는 것들을 봐야 하는 아주 끔찍한 병이었습니다. 아무것도 부족하지 않았던 이 나아만 장군이 이렇게 병에 걸렸는데 이때 포로로 잡혀왔던 한 여자아이가 이스라엘에서 포로로 잡혀왔던, 그래서 나아만 장군의 집에서 종노릇하고 있던 한 여자아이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나라에 가면, 이스라엘에 가면 사마리아의 선지자가 있는데 그 사람 앞에 서 있으면 그 사람이 고쳐질 수 있는데 라고 이야기를 해요. 얼마나 지푸라기를 잡고 싶은 심정이었으면 이 포로로 잡혀온 여자아이의 말에도 귀를 기울였겠습니까? 이 이야기를 나아만 장군이 아람의 왕에게 하고, 아람의 왕은 그를 보내면서 온갖 선물들을 다 보냅니다. 그리고 편지를 한 통 써줘요. 뭐라고 써주냐면 육 절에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렀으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하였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 이스라엘 왕의 입장에서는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소리겠습니까? 아니, 내가 어떻게 이 사람의 나병을 고쳐 라는 말이 저절로 나오, 나왔겠지 않습니까? 그리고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아, 이거 지금 시비 걸라는 거구나. 이거 지금 우리나라로 들어오, 쳐들어오려고 하는 꼬투리를 잡으려고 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저 같아도 그렇게 생각했겠어요. 나병을 내가 고칠 수 없는데 이걸 이 환자를 굳이 나한테 보내면서 고쳐달라라고 얘기, 얘기하니 못 고친다라고 하면 어, 그러면 우리 전쟁하자, 나를 무시한 거 아니냐, 이 얘기 나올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이 어쩌지도 못하고 있을 때 누가 나서냐면 엘리사가 나섭니다. 나에게로 보내라. 나에게로 보내면 정말 이스라엘에 하나님의 선지자가 있는 것을 보여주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나아만이 자신의 군사들과 함께 이 엘리사를 찾아옵니다. 그래요, 그 찾아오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 십 절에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 하라는 거예요? 저기 요단강에 가서 몸을 일곱 번 씻으라는 거예요. 나와보지도 않고 아마 종을 보냈겠죠. 게하시를 보냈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 게하시를 보내서 어, 저 요단강에 가서 몸을 일곱 번 씻으라고 합니다. 그러면 깨끗하게 나을 거라고 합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분들이 나아만 장군 같았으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아, 내가 요단강에 가면 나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저는 어림 반푼도 없습니다. 지금 날 놀리나? 이게 뭐 하자는 거지? 어, 이렇게 하면서 화를 냈, 났겠죠. 당연히 나아만이 그렇게 화를 냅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람, 아람 우리나라에 가면 그거보다 요단강보다 훨씬 더 깨끗하고 물도 많고 좋은 강이 있는데 거기도 아니고 저 더러운 물에서 나더러 씻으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요단강은요, 예나 지금이나 그렇게 물이 많은 곳은 아닙니다. 어, 요단강이 우리한테 유명한 이유가 뭐냐면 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사람들 데리고 건너왔기 때문인데요. 그때는 물이 수량이 아주 풍부하고 많을 때였다라는 겁니다. 평상시에 가보면 그렇게 물이 많아서 정말 뭐 물이 많고 깨끗하고 그런 곳은 아니라는 거죠. 저도 요단강을 가보진 않았는데 요단강에 대한 이런 다큐멘터리들이나 성지순례 영상을 보면 사람들이 가서 요단강에 가서 그렇게 실망을 한대요. 아니 저게 요단강이야? 이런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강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뭡니까? 한강, 낙동강 이런 이미지잖아요. 강폭도 넓고 물도 많고 이런 이미지인데 요단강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나아만 장군이 펄쩍 뛰면서 돌아가려고 합니다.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어? 우리나라에 가면 훨씬 더 좋은 강이 많은데 여기서 이 더러운 물에 씻으라니 난 돌아가겠어 라고 이야기하죠. 이때 나아만을 모시고 갔던 그의 그 수하에 있었던 참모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십삼 절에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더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하니, 이렇게 얘기하죠.
더 큰 일을 시켰으면 안 했겠습니까? 더 어려운 일을 시켰으면 안 했겠습니까? 사십 일을 금식하라고 하면 안 했겠습니까? 등등등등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실 나아만 귀에 이게 들릴 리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나아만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엘리사가 뛰어나와가지고 자기의 이 상처에 손을 얹고 막 정말 주문도 외우고 기도하면서 이렇게 요란법석하게 자기를 낫게 해줄 줄 알았는데 오지도 않고 사완시켜서 이야기하고 요단 가서 씻으라는 말도 안 되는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사실은 이 종들의 이야기, 참모들의 이야기가 귀에 안 들릴 법도 합니다. 그런데 어, 나아만도 여러 가지 생각을 했겠죠. 평상시에 이런 참모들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었을 수도 있고, 그래 까짓 거 손해 보더라도 한번 해보자 라는 마음도 들었을 수도 있고, 어쨌든 간에 그렇게 나아만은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몸을, 몸을 씻습니다. 어, 십사 절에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 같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이렇게 얘기하죠. 옛날에 저도 이 주일학교 그 아이들에게 설교할 때 이렇게 하면서 어, 물에 들어갔어요, 나왔어요, 한 번이에요, 두 번이에요 이러면서 설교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곱 번, 일곱 번을 씻으라고 했을 때 첫 번째부터 여섯 번째까지 이 나아만의 마음이 어땠겠냐는 거예요. 이 나아만의 마음은 정말 불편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이거 지금 뭐 하는 짓이지? 내가 이 미친 짓이야. 이거 일곱 번 했는데도 안 깨끗하게 되면 엘리사 당신을 죽여버리고 말겠어? 오만 때만 생각을 다 했을 거예요. 그런데 일곱 번째를 딱 씻고 나니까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서 깨끗하게 되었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묵상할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 저는 특별히 오늘 여기서 이 나아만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나아만의 생각은 뭐였냐면 쫓아나와서 손을 얹고 흔들며 자기를 위해 열렬히 기도할 줄 알았는데 자기 생각과 다른 처방을 주니까 나아만이 실망하고 오히려 화를 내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 모습이 꼭 저의 모습과도 같았어요. 내 생각과 내 결론대로 되어지지 않으면 그것이 아니라고 화를 내고 그것이 아니라고 거부하는 모습, 이것이 나의 모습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어, 저는 나아만이 충분히 이해가 돼요.
저는 나아만보다 더 많이 화를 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아만이 그렇게 그 말씀에 순종했을, 순종했을 때 어린아이와 같이 깨끗하게 회복되는 은혜를 누렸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 생각과 다르다고 거부하고 내 생각과 다르다고 순종하지 않으면 회복의 은혜를 누릴 수 없구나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묵상을 하셨어요? 저는 제 묵상을 따라 적용해 볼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묵상을 따라 적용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 생각이 아니라고 해서 틀린 게 아닙니다. 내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순종하지 않는 것에 핑계는 될 수 없습니다. 내 생각들을 내려놓고 말씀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는지 듣고 또 그 말씀들을 묵상하며 그 말씀들을 내 삶에 적용하는 삶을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나아만이었으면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나아만, 제가 나아만이었으면 나아만보다 훨씬 더 많이 화내고 순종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내 생각과 다름에도 불구하고 순종한 나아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깨끗하게 회복되는 모습을 봅니다. 그러니 저도 내 생각만 옳다고 생각하지 않고 내 생각만 밀고 나가려고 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말을 귀 기울이며 무엇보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요, 나아만 장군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배워야 하는지 적용, 생각해 보시고 묵상하시고 적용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누리실 수, 누리실, 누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